계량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눈꽃처럼 이렇게 치즈를 뿌려줍니다. 와, 에이에스엠알. 싹! 와우! 네, 안녕하세요. 아이돌계의 요리 아이콘, iKON의 송셰프 윤형입니다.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까 집밥 열풍이 불고 있죠. 저 역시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 집밥을 많이 먹게 되는데요. 집밥하면 세계적으로 큰 관심을 얻고 있는 한식을 빼놓을 수가 없죠. 제가 올해 이월에 농림축산식품부와 한식진흥원이 함께하는 K-레시피 가이드 영상에 참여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한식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힘쓰고 있는 농림축산식품부 그리고 한식진흥원과 함께 저 송셰프도 사명감을 가지고 임했는데요. 전 세계 십이 개국의 대사관, 한국문화원 등에서 천오백 명이 넘는 친구들이 짧은 기간 동안 K-레시피 가이드 영상과 밀키트로 한식을 체험할 만큼 인기가 좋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 밀키트로 쉽고 간편하게 맛있는 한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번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께 드리는 특별 혜택, 제가 중간에 퀴즈를 하나 낼 건데요. 정답을 유튜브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는 열 분께, 무려 열 분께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 영상을 집중해서 보고 꼭 정답 맞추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함께할 밀키트는요, 무엇일까요? 짜잔! 김치전입니다. 와, 겉포장만 봐도 뭐 벌써부터 침이 꿀꺽꿀꺽 하는데요. 네, 김치는 정말 무궁무진하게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 음식이잖아요. 그리고 요즘 같은 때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크, 역시 대한민국의 김치네요. 자부심이 뿜뿜! 특히 김치가 쉬어서 그냥 먹기 힘들 때 발효가 푹 된 김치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진정한 김치 맛의 최강자, 김치전! 네, 김치전도 사람 취향에 따라 먹는 방법이 다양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자리는 좀 바삭바삭하고 중간 부분은 쫀득한 식감이 한 입에 느껴지는 김치전이 제 취향입니다. 비가 와서 습기 때문에 눅눅한 날 바삭한 김치전 한 입 씹으면 그 하루의 눅눅함이 싹 사라지는 기분이 들거든요. 여러분들은 바삭파인가요? 쫀득파인가요? 오늘 저 송셰프가 김치전을 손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자, 그럼 밀키트를 뜯어서 내용물을 한번 살펴볼게요. 가장 중요한 김치, 캔에 들어있습니다. 밀가루, 정확하게 계량하라고 계량컵이 센스 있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뭐 간장, 뭐 고춧가루, 없는 게 없습니다. 진짜 김치전 밀키트 하나 있으면 손쉽게 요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김치전 반죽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김치캔을 뜯도록 하겠습니다. 와, 김치가 엄청 먹음직스러운데요. 한번 보울에 부어주도록 할게요. 와, 맛있겠다. 와, 김치가 푹 익었다. 네, 혹시 맵지 않게 먹고 싶은 분들은 김치를 물에 한번 헹궈 반죽에 섞고요. 반대로 맵게 먹고 싶다면 캔에 있는 김치 국물을 함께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매운 걸 잘 먹어서 김치 국물도 다 넣었어요. 고춧가루도 한번 넣어볼게요. 와, 계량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앉은뱅이 밀가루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제 물을 넣고 반죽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꿀팁! 물을 넣을 때 찬물을 넣거나 얼음 혹은 탄산수로 대체해서 넣어주면요, 더 바삭바삭한 김치전이 완성된답니다. 저는 찬물을 넣을게요. 계량컵을 사용해서 백이십 밀리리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와, 이 계량컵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요리 못하시는 분들도 한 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팁은 물을 한 번에 다 넣지 마시고요. 이렇게 나눠가면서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반죽이 뭉치지 않고, 어, 맛있는 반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어주도록 할게요. 나눠서. 와, 벌써 맛있겠다. 네, 그리고 집에 양파가 있다면 조금 썰어 넣으세요. 양파가 익으면서 단맛을 내기 때문에 김치전이 아주 새콤달콤해지고 식감도 더욱 아삭아삭해집니다. 양파를 썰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제 썰어놓은 양파를 반죽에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하! 하, 맛있겠다. 그리고 저어주세요. 와, 먹음직스럽다. 자, 이렇게 해서 김치전 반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중불로 놓고요. 기름은, 어, 충분히 팬이 다 덮일 수 있을 때까지 부어줍니다. 기름을 조금 달궈줄게요. 이제 한번 반죽을 퍼서 올려줍니다. 와! 여러분 소리 보세요. 이 소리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소리 에이에스엠알. 와, 진짜 맛있겠다.
그러면 어느 정도 다 익은 것 같으니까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 팁이 있다면은 어, 용기 있게 한 번에 뒤집어야 돼요. 망설이면은 모양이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용기 있게 한 번에 싹! 와우! 야, 진짜 맛있겠다. 와, 바삭바삭하게 잘 익었다. 너무 먹고 싶네요. 음. 여기서 잠깐만 퀴즈! 반죽을 할 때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바삭바삭한 전을 만드는 법 중 저 송셰프이 선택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집중해서 보셨다면 바로 아시겠죠? 영상 아래 댓글로 정답을 외쳐주세요. 자, 여기서 송셰프의 꿀팁! 제가 자주 해먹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짜잔! 치즈입니다. 네, 살짝 매콤한 김치전과 고소한 치즈의 만남, 뭐 말로 표현 안 해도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이제 치즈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 위에 눈꽃처럼 이렇게 치즈를 뿌려줍니다. 하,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제가 좋아하는 재료가 다 들어가 있어요. 제가 김치랑 치즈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 음식의 철학이 김치와 치즈가 들어가면 다 맛있다라는 철학이 있습니다. 저만의 요리 철학인데 두 개가 들어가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럼 약불로 맞춰주시고요. 치즈를 녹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굳혀진 김치전을 플레이팅 해볼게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렸나요? 와, 굉장히 간편하고 간단하죠? 마지막으로 찍어 먹을 초간장을 만들 건데요. 레시피 카드대로 만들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간장, 설탕, 식초 한번 차례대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줍니다. 그리고 섞어주시면은 정말 간단하게 초간장이 완성이 됩니다. 자, 와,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우와, 소리 들리세요? 우와, 이야, 치즈 늘어나는 거 보세요. 이야, 먹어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군침이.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아, 오늘 밥을 안 먹고 오길 잘했네요. 와, 치즈 늘어나는 거 보이세요?
음, 진짜 맛있다. 팬분들께 만들어드리고 싶은 요리예요. 아우, 너무 맛있다. 외국 친구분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은 맛이네요. 밀키트 하나로 김치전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정말 송셰비 강추드립니다. 네, 한식은 건강한 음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김치 역시 누구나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다 보니 저 송셰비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웰빙을 즐기는 삶, 한식과 함께 누려볼까요? 쉽고 재밌는 한식 레시피를 더 많이 보고 싶다면 한식진흥원 유튜브, 한식포털, 온라인 세종학당 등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한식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 iKON의 송윤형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송셰프 윤형이었습니다. 안녕! 뿅!